스마트폰에 관심 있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블라입니다. 대만의 컴퓨터 제조사 에이수스가 지난 오월 십삼일 플래그십 스마트폰인 젠폰 팔을 공개했습니다. 사실 에이수스는 젠폰 말고도 gaming 스마트폰인 알오지 시리즈도 매년 발매하고 있는데 대만에서 에이수스 점유율은 사 점 오 퍼센트 정도로 중국의 오포보다도 낮습니다. 참고로 대만의 에이치티씨는 점유율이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 아쉽게도 우리나라에서는 정식 발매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만져볼 기회가 없네요. 자, 그럼 궁금해서 찾아본 에이수스의 젠폰 팔입니다. 에이수스는 젠폰 팔과 젠폰 팔 플립을 공개했는데 두 가지 모두 정말 재미있는 스마트폰입니다. 먼저 젠폰 팔입니다. 스마트폰은 점점 커지고 무거워지는데 컴팩트한 사이즈를 원하면 또 성능이 만족스럽지 못합니다. 그래서 에이수스는 작은 사이즈의 고성능 플래그십 스마트폰 젠폰 팔을 공개했습니다. 크기는 오 점 구 인치, 무게가 백육십구 그램의 아주 가볍고 작은 스마트폰입니다. 아이폰 십이 미니가 오 점 사 인치고 갤럭시 에스 이십일이 육 점 이 인치 정도 되거든요. 젠폰 팔은 딱 그 중간 정도 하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젠폰 팔은 컴팩트한 사이즈에 퍼포먼스와 배터리 또한 놓치지 않았는데 에이피는 플래그십이라면 꼭 들어가는 스냅드래곤 팔팔팔입니다. 다른 컴팩트한 스마트폰, 뭐 샤오미 십일이나 갤럭시 에스 이십일에 비해서 젠폰 팔의 벤치마크 점수가 더 높게 나왔다고 합니다. 램은 육 기가부터 십육 기가까지 있고 내장 메모리는 백이십팔, 이백오십육 기가, 유에프에스 삼 점 일입니다. 아쉽게도 에스디카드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배터리는 사천 밀리암페어에 삼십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육십 퍼센트까지 이십오 분, 백 퍼센트 완충까지 팔십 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특히 시스템 퍼포먼스 매니저라는 설정이 있어서 고성능 위주 또는 배터리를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또 배터리 케어라는 게 있어서 예약 충전이나 최대 몇 퍼센트까지 충전시킬 건지도 설정할 수 있어요. 디스플레이는 삼성의 이포 아몰레드입니다. 크기는 오 점 구 인치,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하고 화면 밝기는 최대 천백 니트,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도 지원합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내장 지문인식입니다. 전면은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 후면은 고릴라 글래스 쓰리입니다. 또 one hand 모드, 한 손으로 쉽게 조작할 수 있는 모드가 있습니다. 다음은 카메라인데요. 전작인 젠폰 세븐과 카메라가 똑같습니다. 육십사 메가픽셀 메인 카메라 소니의 아이엠엑스 육팔육 센서고요. 십이 메가픽셀 초광각 카메라 역시 소니 아이엠엑스 삼육삼 센서입니다. 사 센티미터 슈퍼 접사 모드가 가능하네요. 동영상 촬영은 최대 팔 케이 이십사 프레임까지 가능합니다. 젠폰 팔의 광각과 초광각 사진은 이런 느낌입니다. 전면은 십이 메가픽셀 소니의 아이엠엑스 육육삼 센서이고요. 동영상 촬영은 최대 포케이 삼십 프레임까지 가능합니다. 오토포커스로 더욱더 선명한 셀카를 찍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젠폰 팔은 아이피 육십팔 등급의 방수 방진이 들어갔습니다. 사실 이게 되게 놀라운 게 젠폰 뭐 육, 칠 모두 방수가 안 되었어요. 플래그십인데.
그리고 사운드는 스테레오 스피커에 삼 점 오 파이 이어폰 잭도 있고 뭐 디락 에이치디 사운드, 하이레스 오디오, 스피커는 좋아 보이네요. 특히 오디오 위자드 설정에서 다양한 사운드 설정이 가능합니다. 색상은 블랙과 실버, 중요한 가격은 대만 기준으로 램 십육 기가 이백오십육 기가 모델이 대만 달러 이만 오천구백구십구 원에 팔고 있습니다. 한화로 하면 백만 원이 조금 넘는 가격이네요. 확실히 작고 가벼운 스마트폰에 고성능 사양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안성맞춤인 스마트폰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정말 탐이 나네요. 다음은 젠폰 에잇 플립입니다. 플립하면 역시 갤럭시 플립이 떠오르는데 젠폰 에잇 플립은 카메라가 플립입니다. 에이수스에 따르면 카메라는 아주 튼튼하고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역시 스냅드래곤 팔팔팔이 들어갔고 램은 팔 기가, 내장 메모리는 백이십팔, 이백오십육 기가가 있습니다. 역시 유에프에스 삼 점 일이고요. 에스디 카드 또한 지원합니다. 디스플레이는 삼성 아몰레드 육 점 육칠 인치고요. 주사율은 구십 헤르츠, 화면 밝기는 최대 천 니트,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도 지원합니다. 특히 전면 카메라가 없기 때문에 풀 스크린입니다. 역시 디스플레이 내장 지문인식이고요. 전면은 고릴라 글래스 식스, 후면은 고릴라 글래스 쓰리입니다. 참고로 무게는 이백삼십 그램으로 가벼운 스마트폰은 아닙니다. 배터리는 오천 밀리암페어, 삼십 와트 고속 충전 가능합니다. 가장 궁금한 게 카메라인데 육십사 메가픽셀 메인 카메라 소니의 아이엠엑스 육팔육 센서고 십이 메가픽셀 초광각 카메라 소니 아이엠엑스 삼육삼 센서, 마지막으로 팔 메가 망원 카메라, 이건 삼백 광각 줌 십이 배 디지털 줌이 가능합니다. 동영상 촬영은 팔 케이 삼십 프레임까지 가능합니다. 셀카도 이 후면 카메라로 찍을 수 있습니다. 카메라가 좀 재미있는 기능이 좀 있는데 먼저 오토 파노라마, 카메라가 자동으로 움직이면서 파노라마 사진을 찍어줍니다. 편하겠죠? 그리고 카메라의 앵글 또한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고 또 사십오 도, 구십 도, 백삼십오 도로 설정된 앵글로 빠르게 사진도 찍을 수 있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좋은 건 셀카도 아주 좋은 화질로 찍을 수 있는 건데 또 모션 트래킹이라는 기능도 있어서 움직이는 피사체를 따라서 카메라가 움직입니다. 그 외에도 object focus, hyper steady, pre-zoom, wind filter, mic focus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아마 카메라 때문인지 방수 방진에 대한 정보가 없어요. 그래서 아마 방수가 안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운드는 스테레오 스피커인데 삼 점 오 파 이어폰 잭은 없습니다. 색상은 블랙과 실버 두 가지, 가장 중요한 가격은 대만 기준으로 램 팔 기가 이백오십육 기가 모델이 대만 달러 이만 삼천구백구십구 원에 팔고 있습니다. 한화로 한 구십육만 원 정도 되네요. 어쨌든 오늘 에이수스의 젠폰 에잇과 젠폰 에잇 플립을 살펴봤는데 컴팩트한 사이즈의 고성능 폰과 플립 카메라 폰, 음, 카메라가 정말 특이하고 재밌는데 효율성이 얼마나 있을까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작은 사이즈의 젠폰 에잇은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도 시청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바이바이.